안녕하세요. 안티에이징 닥터정 정재용 원장입니다. 피부관리에 빠질 수 없는 키워드 콜라겐. 사실 먹는 것, 바르는 것만으로는 효과도 미미하고 장기적인 관리가 필요한 편인데요. 나는 그런 건 귀찮아서 잘 못하고 지금 당장 변화를 원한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 콜라겐 주사 콜라쥬를 준비했습니다. 피부 진피의 90% 이상을 차지하는 콜라겐. 노화가 진행될수록 서서히 콜라겐이 감소하는데요. 그래서 요즘 먹거나 바르는 콜라겐에 대한 관심이 많습니다. 하지만 콜라겐을 섭취하면 장으로 들어가 흡수되고 다시 혈관을 타고 피부로 올라오기 어려운데요. 바르는 콜라겐도 큰 분자량의 콜라겐이 튼튼한 피부 장벽을 통과해서 진피층까지 도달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직접 진피층에 콜라겐을 주사하면 어떨까? 이런 개념으로 나온 제품이 콜라쥬입니다. 콜라겐 하면 탄력이라는 단어가 바로 연상되실 텐데, 콜라쥬는 피부에 콜라겐을 넣어서 진피층에 기둥을 세워주기 때문에 자고 일어났을 때 베개 자국이 빠르게 돌아오지 않는 환자분들이나 노화로 탄력이 부족하고 처진 피부가 고민이거나 잔주름 개선이 필요하신 분께 콜라쥬를 추천합니다. 콜라쥬는 4등급 의료기기로 기존 스킨부스터는 콜라겐이 잘 생기도록 도와주었지만 콜라쥬는 리얼 콜라겐을 직접적으로 피부에 넣어주기 때문에 주입 시에 즉각적인 볼륨 효과가 나옵니다. 이전에도 콜라겐 주사가 유행했다가 면역 반응 때문에 없어졌었는데요. 콜라쥬는 이런 면역 반응이 없도록 특허 제조 기술로 효과와 안전성을 높인 제품입니다. 유럽 CE 인증, 식약처 허가 등으로 그 안전성을 인정받은 새로운 콜라겐 주사입니다. 기존 스킨부스터와는 다르게 리얼 콜라겐을 직접 주입하다 보니 환자분들이 느끼실 수 있는 즉각적인 효과가 필러 시술과 유사하며 필러의 이물감이나 안전성에 걱정이 있는 환자분들에게 자신있게 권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이제 안전하고 자연스럽게 콜라겐으로 직접 볼륨 효과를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시술 가능한 부위로는 안면부 전체로 특히 잔주름이 많은 눈가 쪽이나 이마, 옆볼, 팔자 등의 volumizing 목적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콜라쥬를 볼륨 증대 효과 목적으로 시술할 경우에는 멍, 붓기 등은 2, 3일 정도 생길 수 있습니다. 면역 반응이나 혈관 부작용에 대한 가능성이 적어 안전하고 빠른 일상 복귀가 가능합니다. 시술 주기는 부위에 따라 4주 간격으로 2에서 3회 정도 추천드리며 1회 시술만으로도 효과를 보입니다. 콜라겐을 주입하면 즉각적인 효과를 나타낼 뿐만 아니라 주입된 콜라겐이 새로운 콜라겐 생성 또한 촉진하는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기존에 넣어줬던 콜라겐이 유지되고 이후에 자가 콜라겐 합성 효과까지 듀얼로 시너지 효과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노화로 탄력이 부족하고 처진 피부가 고민이거나 잔주름 개선이 필요하신 분, 피부에 콜라겐을 넣어 진피층에 기둥을 세워주는 콜라쥬로 부족한 탄력을 채워주세요. 더 궁금하신 내용이 있다면 댓글이나 문의 남겨주시면 자세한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